여름에 좀 밋밋하지 않게 포인트를 줄 수 있는 아이템들을 쫙 추천드릴게요. 일단 굽이 있는 요 퀼팅 부분 보면은 샤넬 느낌이 났어요. 그리고 여름에 청 반바지에 티 입어도 되게 시원하고 또 디자인도 얘 되게 예쁩니다. 저런 통굽은 살짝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은 레켄이란 신발 브랜드도 추천드릴게요. 여기는 이제 한국 디자이너 브랜드인데 심플한데 밋밋하게 그렇게 심플하지 않고 감각적이에요. 미니라는 신발을 제가 골랐는데 심플하고 단조로워 보이긴 하지만 감각적이에요. 그리고 굽을 선택할 수 있는데 전 사 센티미터로 했어요. 마주라는 브랜드 프렌치 감성의 이쁜 벨트가 있더라고요. 요런 파란색 벨트, 가죽은 살짝 답답해 보일 수 있지만 근데 가격대는 좀 있죠. 아무래도 마주가 가격대는 좀 있다. 여름에 약간 요런 라탄 느낌 나는 소재 쓰는 걸 제가 되게 좋아하는데 요런 벨트도 괜찮아요. 청바지 되게 예쁠 것 같아요. 라지는 품절이기도 한데 프로젝트 프로덕트라는 그런 브랜드가 있는데 소재도 고급 소재, 아세테이트 위주로 쓰고 가격도 너무 고가도 너무 저가도 아니고 중고가 컬트 가이아라고, 처음에는 이 브랜드가 이제 라탄 가방, 좀 독특한 가방으로 유명해진 것 같아요. 근데 아직 우리나라 사람들은 아는 사람도 없고 우리나라에서 좀 팔지도 않는 것 같더라고요. 여기 가방이 다 예쁩니다. 그냥 가방 자체가 독특한데 예뻐요. 가격대가 좀 세긴 하지만 어, 요런 브랜드를 또 이번에 서칭하다가 알아서 좋더라고요. 드래곤백의 가장 큰 단점은 줄이 얇아요. 생각보다 소비자들의 그런 불만이 많습니다. 끈이 너무 얇다. 근데 요거는 그걸 보완한 것 같아요. 두 줄로 되어 있어서 끈이 튼튼하고 좀 안정감 있는 느낌? 뭔가 셀린 느낌 확 나는 거야. 그러면서도 여름에 걸맞는 라피아 가방, 편안해 보이는 그런 가방. 사이즈는 조금 작은 것 같아요. 영국 브랜드 중에서 미소마라고 있어요. 하트와 그 조개 중간의 모양? 그런 목걸이. 어, 브라스에 도금한 제품인데 얇은 그런 목걸이랑 레이어드해도 되게 예쁘고 단독으로 그냥 딱 하나만 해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이건 이 목걸이 같은 경우에는 심플하죠. 그냥 아무 옷에나 여름에 해줘도 얼굴도 살고 무겁지 않아서 좋아요. 알은 알 같은 경우에 이제 최고급 모이사나이트, 다이아보다 빛나니까 여름에 낮에도 밤에도 너무 예쁘게 착용할 수 있어요. 여름에 이런 거 하나 하시면 시원해 보이고 좋아요.